두 번째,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예요. 오늘 말씀 중에 재미있는 것이 바로 기생 라합이죠. 미천한 여자입니다. 비천한 여자예요. 그런데 이 여자가 놀랍게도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주고 보호해 주었습니다. 무슨 생각으로 숨겨주고 보호해 줬을까요? 이스라엘 정탐꾼은 자기 민족도 아니잖아요. 무슨 생각으로 이스라엘 정탐꾼을 보호해주고 숨겨줬을까요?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시죠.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줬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집트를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 여리고성의 사람들도 그 이야기를 듣고 간담이 녹아서 벌벌벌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한마디를 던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는데, 그런 얘기도 우리도 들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백 퍼센트 이루어지는 일이다. 이게 놀라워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 여리고성이 함락이 되면 나와 우리 가족을 살려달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이방 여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이방 여자가 뭐라고 말한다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백 퍼센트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여자의 직업입니다. 이 여자의 직업은 기생이었습니다. 창녀였습니다. 몸을 파는 여자입니다. 비천한 존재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없는 여자입니다. 그런데 이 비천한 여자가 들려오는 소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고민하더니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자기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 품 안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영적 전쟁의 원리가 들어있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라합이 고백하는 것이 그거예요. 전쟁은 사람의 무기나 전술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전쟁의 승패가 누구 손에 있다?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영적 전쟁을 치르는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오 절 한번 보실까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기생이었던 라합이 어떻게 되었죠? 살몬이라는 사람과 결혼해서 건강한 가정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아스라고 하는 아이를 낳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일을 통해서 그녀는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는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복음의 능력이 나와요. 여러분, 하나님 손 안에 들어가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지 않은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도 예수님 안에 들어가면 그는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누구예요? 백정으로서 장로가 되고 민족의 지도자가 된 박성춘 장로님 아니에요? 배우지 못한 사람도 하나님 손에 들어가면 성령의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큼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를 보여주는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누구예요? 중학교도 못 나오고 배우지도 못하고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목회자의 아들 라이트 형제 아니에요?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육체가 연약한 사람이 있어요? 돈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가난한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 사람도 하나님 손에 들어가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었죠. 누구죠? 시각장애인이었지만, 국어라는 거지였지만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 미국 백악관 차관보의 자리까지 올라간 강영우 박사님이 바로 그 주인공 아닙니까? 아버지에게 인정받지 못했던 다윗, 형들에게 버림받았던 요셉, 나이 팔십 세의 노인으로 망명했던 모세, 어부였던 베드로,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죠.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높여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믿음이에요. 오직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전진하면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흔적을 기뻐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이 장 이십사 절 같이 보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두 명의 정탐꾼이 총사령관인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보고하고 있죠? 저희가 기생 라합의 말을 들어보니까 여리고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볼 때에 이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분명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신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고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좀 놀랍지 않아요? 정탐꾼들은 귀족의 말을 들은 것이 아닙니다. 권위 있는 사람의 말을 듣고 그렇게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장군이나 병사의 말을 들은 게 아니에요. 정탐꾼들은 미천한 기생의 말을 듣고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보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겨우 기생이에요. 겨우 기생의 말을 듣고 아하, 여호와 하나님께서 과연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그렇게 확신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지금 본인들이 여리고성의 정탐꾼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때 여리고 왕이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죠. 아, 이거 누가 불었네? 그런 느낌이 들 거 아니에요. 이거 샜구나, 정보가 샜구나, 그런 느낌 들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자연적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죠. 아, 이 분위기가 안 좋다. 이번 작전은 실패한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탐하러 그 땅에 가보니까 여리고 왕이 미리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거 정보가 샜습니다. 느낌이 안 좋습니다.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런데 그 정탐꾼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그런 안 좋은 상황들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기생의 말을 듣고 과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확실합니다 라고 보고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정탐꾼들은 조금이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고 하는 흔적을 찾으려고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요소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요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아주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흔적이 묻어 있는지, 아주 조금이라도 어떤 가능성이 보이는지, 아주 조금이라도 희망이 보이는지 오직 그것만 찾으려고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할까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긍정적인 것, 은혜로운 것에 돋보기를 대지 않고 안 좋은 것, 부정적인 것에 현미경을 대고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참 본질적으로 부정적이에요. 딱 보면 보여요, 안 좋은 게. 이상하게 우리는 현미경이 있어요. 그것이 딱 보이죠. 그러나 우리는 부정적인 것에, 안 좋은 요소에 현미경을 들이대는 사람이 아니라 아주 작지만, 보잘것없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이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곳에 영적인 돋보기를 들이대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튜브 중에 위라클 채널이 있습니다. 혹시 아세요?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 박진성이라고 하는 스물한 살 청년입니다.
영화 감독의 아들이었어요. 아주 평탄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 오월 취업 기념으로 친구들하고 기쁘게 놀다가 그만 축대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전신마비가 됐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진단을 했어요. 당신은 앞으로 영원히 걷지도 못하고 손가락도 움직이지 못할 거예요. 모두가 가망이 없다고 했을 때 이 청년 어리잖아요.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적 전쟁에 들어간 거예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저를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막 움직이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데 어느 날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당신은 앞으로 손가락 하나도 꼼짝하지 못할 겁니다 라고 했는데 아주 미세하게 손이 살짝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든 거예요. 아주 미세하게. 다른 사람들은 전혀 못 느껴요. 본인만 살짝 느끼는 느낌입니다. 살짝 움직이는 거. 별거 아닐 수 있잖아요. 특별한 다른 현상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친구는 그것이 하나님의 흔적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거기다 믿음의 돋보기를 갖다 댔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남들은 모른다고 하는데 본인은 끊임없이 손가락을 움직이려고 노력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흔적이다. 그리고 그때부터 웃으면서 하나님을 누워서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선포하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찬미했어요. 미세한 움직임이 점점 발달되어 어느 날 손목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팔이 움직입니다. 재활을 시작했습니다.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걷기 시작합니다. 팔굽혀펴기를 시작합니다. 혼자 라면도 끓여 먹고요. 혼자 휠체어를 타고 한강공원을 매일 십 킬로미터씩 달립니다. 이것을 날마다 유튜브로 찍어서 올렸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세요? 자신처럼 절망에 빠진 사람들이 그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희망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절망 가운데 희망을 찾으면서 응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유튜브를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현재 이 위라클 유튜브 채널의 정기 구독자가 몇 명인 줄 아세요? 사십만 명입니다. 사십만 명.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영적 전쟁 중에 있습니다. 이 전쟁 무엇을 보면서 싸워야 할까요? 하나님의 승리의 사인, 비록 보잘것없지만 작은 흔적, 그 흔적 바라보고 믿음의 돋보기를 거기에 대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미하며 믿음으로 전진할 때에 참된 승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요소, 우리의 눈을 사로잡죠. 그것이 본능적으로 잘 보이죠. 그런데 그 본능에 따라가면 안 되고 우리는 지정의를 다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는 사람들, 천국 부활을 찾는 사람처럼 그 하나님의 흔적을 찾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관점으로 전진할 때 참된 승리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어떤 전쟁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을 복잡하게 하는 것이 뭔가요? 어떤 영적인 전쟁 가운데 놓여 있습니까? 어떤 전쟁이든지 오직 믿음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